음. 송도에 여러분들 아주 고급 참치 좀 예, 횟집이에요.
올해로 딱 마흔 살 동갑내기 두 친구가 만났다.
아이고, 이거는 뭐, 이거는 저 참치 뭐 그런가 봐요.
아, 예. 참치 해무침이요. 저 말해도 돼요, 근데?
음, 맛있다.
네? 어, 말씀하셔도 돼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네.
예.
아, 요거는 이제 참치 나오기 전에요.
어, 회요?
예, 먼저 맛보시라고 방어랑, 예, 방어 전복이랑, 예, 요 가운데 있는 게.
음, 방어. 음, 저 좀 초장 좀 조금만 더 주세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그 와사비 좀 하나만 더 주시고요.
네.
요거, 요거 맛있네, 요거.
그래?
무침인데.
음.
아,
오늘은 송도 유원지에 참치를 먹으러 왔다.
한 종류별로 너무 좀 다 나오네. 음, 아유, 여러분들 이거 기본 찬이죠. 이제 더 이제 더 맛있게 더 잘 나오지.
이게 기본이야. 기본 저 참.
음.
주 메뉴가 아니고.
예, 주 메뉴가 아니고 이제 참치 나오기 전에요.
예.
네, 가볍게 이제, 예, 쓰기도 하시면 키로.
그래도 이제 또 술 한잔 드시면서, 예, 드시라고, 예.
예. 야, 그래도 얘들아, 어, 좀 한잔 하자.
어, 야야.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 어우, 와, 한, 한 새벽 세 시, 네 시 그쯤 일어나갖고, 뭐 씻고 밥 먹고 뭐 하다가 오늘 한 여섯 시쯤 방송했지.
두 분이요. 두 분. 아, 저기, 저기,
응?
야, 니 오늘 저 잠 안 잤나?
저기 방, 방송하신다고. 방송하시는 분.
아니지, 잤지. 음, 푹 자고 그때 새벽에 좀 그때 일어났지.
광우는 요즘 닝구와 브이포라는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다.
에이, 음, 너도 뭐.
<laughs> 둘이
음.
예, 거기다가.
왜, 잘 어울린다고? 뭐가 서바로 막 애처로 보이나? 어? 애처로 보여? 이제 지구 옆에 저기 여자가 없고 남친구가 같이 있으니까 이상하나 이거라.
어, 이런 게 좋은 거죠.
응?
거울 앞에 서서 say I look so fine. 배는 살짝 나왔지만 still think I'm shy.
아, 예, 따뜻하게 죽, 예, 소주 드시기 전에요.
음, 어, 예, 국, 어, 국물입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예.
예, 죽 먼저 드셔야 또 속을 다스리시니까.
음, 사장님 혹시 그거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나는 저기 참치를 느, 느끼한 부위를 내가 못 먹거든요.
예. 아,
그 왜 담백한 거 있잖아, 그거.
음, 맞아, 맞아.
담백한 걸로요?
네, 맞아.
예.
예, 담백한 걸로 많이 주세요.
아, 예.
좀 섞어서, 예. 고기는 좀 난 뭐 괜찮더라.
음.
느끼한 부위 말고 좀,
내가 어, 느끼한 부위를 좀 못 먹어요.
네, 맞아.
아,
나도 그래.
음.
아, 그럼 담백한 걸로요?
음.
느끼한 거, 뭐, 예, 그게 낫더라고.
예.
아, 좋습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일단 시키신 메뉴가 좀 원체 비싼 메뉴라
예.
어.
좋은 부위가 좀 나와요. 근데 다소 느끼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 먼저 드리고,
어, 예, 일단, 일단 주세요.
예.
음.
예, 그리고 담백한 부위는 맞춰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게, 그, 그, 어.
혹시 그 지코
예, 예, 예,
그러면,
아, 진짜
예, 예.
그게 여기, 뭐 얼마짜리입니까?
음.
예, 시키신 메뉴가 이제 인당 십만 원짜리 골드.
음.
백, 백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음.
그래서 좀 드시다 좀 느끼하시면 저희가 담백한 부위는 더 올려드릴 거니까요.
예. 어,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둘 다 생긴 건 산짐승들인데 입맛은 공주님들이다.
요거 내가 사줘야지, 서바나마.
그러니까 네, 편하게.
음, 아이고,
네, 예,
또 뭐 누가 사고 할 그게 뭐
아니야.
네.
있노?
음,
어?
네.
밥 한 끼 먹는 거야 뭐 진짜로 뭐 뽑기 몇 번 클릭 안 하면 그냥 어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로 이것도 우리한테 부족한 거야.
그치. 그러고 보면은, 어, 그럼.
뽑기 몇 번 야라 내랑 쓴 게 얼만데.
음.
어?
두 사람은 게임 뽑기로 큰돈을 쓰는
아, 강남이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뽑기야.
핵과금러들이다.
어이구, 그 뭐 장어입니까?
어, 잘 나오네.
네.
어,
<laughs> 오늘도 좀 늦게 오셔서 또 이거
음, 아까 저
예,
예.
요거를,
감사합니다.
예, 드시고 또 예, 기분 내시라고.
음, 요거를 빼고 그쪽에다가, 음, 아이고, 그래.
예.
오늘 또,
백만 원짜리 맞네. 어, 물어.
음, 음, 요거 좀 치워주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야, 진짜 이거 가격 대비, 가격 대비
아따, 장어 좋네.
네.
괜찮네.
음,
인당 십만 원짜리 골드코스로 시키니 참치 나오기도 전에 배부를 지경이다.
아, 얘들아, 나는 초밥을 초장에 찍어 먹는다. 아, 진짜로.
초밥을? 음,
참치도 초, 여기 초장, 무조건 초장.
음.
어, 회도 초장. 아, 아 무조건 다.
조금만 덜 험상궂게 생겼어도 횟집에서 욕 많이 먹었을 닝구.
이게, 어, 이게 응?
소리 안.
아니, 비싼 걸 시키고 느끼하지 않은 걸로 달라니까
아, 예, 예.
어이구, 예, 감사합니다.
할 말이 없는데. 아무튼 이거는 저기 참치 중에 최고
음,
어,
등급의 일 등, 일, 일 등급이고요.
음, 어이구, 그렇습니까?
이보다 비싼 건 없습니다. 참치.
어, 그렇습니까?
어, 참치 중에요.
네.
어,
오늘 그야말로 최고급 참치를 맛보는 아재들.
예.
혹시 참치 대가리 좋아하십니까?
참치 대가리. 참치 대가리는 말고 나는 저 담백한 부분, 대가리는 안 먹어봤어요.
음,
대가리가 그러면 잡지 않고 원래 실장이 여기서 잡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예.
네. 아, 그런 거, 예, 하지 마세요.
근데 저기 하지 말고 참치 대가리 부위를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조금씩 올려볼게요. 그게 아주 담백하고 소고기 육회 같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이구,
네,
아, 예.
그렇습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좋지요.
조금씩만.
특급 서비스에 감동해 정체불명의 사투리까지 나오는 광우.
전화 왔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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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난 전화라 그냥, 예, 무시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아는데?
몰라, 그냥 대, 대충 딱 들어가는 이제 뭐 보고, 뭐 그러게, 여- 여기서부터 켰는데, 음, 아, 어디 뭐 이름 써 있나 보네.
근데 바쁜가? 서바람에 봤으면, 봤으면 계산해 주든가. 무슨 자꾸 전화를 왜 해? 어?
음, 어우, 음.
아직 상호 노출이 전혀 안 됐는데 하여간 그림자 부대의 정보력은 국정원 저리 가라다.
음, 메로구이인데
아이고, 메로구이 좋지.
어우, 내가 좋아하는 메로구이 나왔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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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엄청 맛있지?
음,
그래서 뭐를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네.
요거를,
치워버릴까? 뭐를 뭐를 빼버릴까요?
예, 예, 몇 개 빼셔도 돼요.
뭐를 안 좋아해? 이런 거 빼버릴까요?
예, 예, 요거 안 먹는 거.
뭐, 이거 가도 되나?
예, 드릴게요.
네.
그것도 주세요.
네, 네.
음,
편한 거는
저것도 가져.
어, 어, 요거는 좀 여기다가 좀, 어, 내,
빼버리고. 네.
예, 요거는 이제 뭐
내려놔 주세요.
그거, 그것도,
장어라서.
으아, 메로구이
<laughs>
이것도 빼버리겠습니다.
좋네. 어, 좋다.
요, 예, 이것도 빼고, 요 장어라서 하나씩 먹어보자.
음, 요거 이것도, 어, 내, 내리자, 내리자.
예? 꼬리 물어.
어?
꼬리. 요, 요, 어, 꼬리 먹어보라.
꼬리?
나는 뭐, 안 먹어도 된다.
어, 그래?
광우에게 장어꼬리도 양보해주는 닝구.
아니야. 아, 이거.
더 먹고 싶은 건 뭐든지 얘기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는 근데, 아니, 원래 이렇게 서비스가 사장님 좋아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원래 좋은데요.
예.
조금 더 좋습니다, 오늘.
아, <laughs>
음, 오늘 뭐, 아까 뭐 좀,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
네, 맛있게 드십시오.
잘 알아보고 자시니까 또 잘해주시네.
어음.
음, 어우, 여기 한번 자주 와야겠다. 음.
아, 근데 가격도 저- 저렴해.
어휴, 그치. 이 정도면은 뭐, 음, 좋지.
음.
일 인당 십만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중저가라고 보면 된다.
다, 다 먹어도 다 못 먹겠다.
대가리살이에요.
음, 아, 대가리살이요?
이거 기름장에 한번 찍어주시면 좀 고소하니.
예.
아, 이게, 어, 대가리예요?
그렇죠.
원래
어우, 색깔 좋다.
어.
음.
실장이나 골드 시키면 참다랑어 대가리 옆에서 실장들이 잡아주는데
아, 아유, 아유,
아, 그쵸, 그쵸, 그쵸.
오늘은 이제
맞죠.
아유, 괜찮습니다.
요걸로 만족하시고, 이거 기름장,
요거, 요것도 엄청 맛있네.
음,
이거 참기름 그거 더 해드릴까요? 메로?
먹고, 먹고 나서.
먹고 나서요.
예, 아니 시간이 좀
예.
나는 여기 저 스튜디오가 바로 앞이라서 예, 자주 들릴게요.
걸리니까 드셔보시죠. 아, 그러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자주 오니까 우리 친구들.
음,
자주 드십시오.
네.
어떠세요, 맛이? 이 소고기, 이거, 이 대가리는 그냥 호불호가 확 갈려요.
아, 소고기 맛. 네, 내가 먹어보면
맛있는 사람은 그냥 아주 찬사를 하고 <laughs> 싫어하는 사람은 아예 안 먹습니다.
음, 아니, 좋은데?
이 피냄새 때문에 그래요.
음? 나는 피냄새보다 뭐, 그렇게 뭐, 비리고 이런 거 없지.
예, 이게 녹으면 피가 팍 해요.
아, 녹으면,
예, 그렇죠.
비린내가 없네.
예, 이건,
음, 전혀 없어.
내가, 내가 몰라도 내가 먹방을 했기 때문에 식감은 내가 좀 있는데
예, 그렇죠.
음,
이게 비린내가 없네.
먹방 비제이답게 정확하게 평가해주는 닝구.
이거 뭐 대가리도 저기가 있어서.
십만 원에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다.
음,
내가 간 참치 횟집 중에 십만 원의 가격이 제일 싼 거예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어,
예, 예.
하긴 이후에도 이십만 원 해요.
내가 용인, 내가,
우리같이 골드가.
어, 그럼요.
내, 내가 용인 이제 처음 와봤는데,
예, 맞습니다.
음,
네.
제가 대구 살다가 여기 이사를 와, 방송 때문에 이사를 왔는데, 십만 원 가격에 이렇게 나오는 집은 정말로 여러분들은 없습니다.
네네. 네.
어.
아무튼 일본도로 최고 참치는 이거보다 비싼 건 아무튼 없습니다.
음.
가게 홍보까지 야무지게 해주는
천천히 맛있게 드시고.
어우, 감사합니다.
닝구.
어, 그래, 한잔하자.
맞아.
어,
오늘은 뭐 같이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편안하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어, 먹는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음. 어우, 그럼 또 이런 게 좋지. 음, 에이, 에이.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마흔 살 아재들의 진솔한 소통 먹방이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음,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 나이가 많아서 어, 운동선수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음,
나이가 많으면 은퇴해야 된다? 어, 나이가 많으면 왠지 젊은 사람한테 치인다. 그게 싫었어.
음.
게임도 저도 뭐 할 줄도 모르는데, 어? 나 솔직하게 머리도 대가리도 나쁜데 그냥 요 네, 내 나이에도 우리 나이가 많잖아. 최고 많은 층이잖아.
그치, 아프리카에선 그렇지.
우리 나이에도 이거를 할 수 있다, 먹힐 수 있다. 그걸 보여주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야.
음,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기회를 얻는 거야. 자, 지금 삼십오 세 이상들, 어? 내일 그냥 캠 하나 사서 방송해, 임마. 어? 올인해. 어? 아니, 뭐, 뭐, 모르잖아, 그거야. 네 인생이 바뀔 수 있지. 바뀔 수 없다고 똥꼬 빨아. 라인 타서. 어? 랑처처럼 빨면 안 되나? 일로 갔다 절로 갔다.
<laughs> 랑츠.
그것도 기술이다. 내 이제 한다. 아이고, 써봐라.
그치.
니는 그래도 똥꼬라도 잘 빨지. 카비 봐라.
음,
똥꼬 잘못 빨아가지고 지금 이게 뭐냐. 그거 기술이야. 큰 손들한테. 어이?
그치.
샤바샤바. 이런 게 다 기술들이야. 내가 다 알려준 거야. 그 큰 손들 다 원래 내 편이야.
영포티, still young in your dream.
은 몸은 다른 팀 영포티 Chasing neon nights 착각 속에 살아.
닝구야, 대구 교도소 음식 잘 나오나? 직접 들어가서 처무라, 이 서바람아 묻지 말고.
음.
어. 내가 뭐 저기 뭐 교도소 갈 일이 뭐 있노? 어? 네가 가면 먼저 갔지. 어?
그렇게 합법적으로.
아유, 나 이 서바람이.
어.
정상적으로 저기 세금 꼬박꼬박 세금도 많이 내면서 막 그래서 살고 있는데, 응?
놀랍게도 광우와 닝구는 깜빵에 가본 적이 없다.
아, 근데 여러분들 저는 딱 그때 보고 느꼈어. 그때 우리 와이프들 같이 해서 다 보, 어, 봤잖아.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자리 잡고 성공한 비제이들 와이프들이 그래도 뭐 좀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딱 보기에는 그래도 남들 부족한 거 없이 행복하게 잘 살아.
음. 그래.
맞잖아.
맞지, 맞지.
어, 진짜로.
그건 맞지.
맞아. 막말로 크게 뭐 돈 걱정을 해, 뭐래, 뭐 좀, 아니, 또 나름의 스트레스야. 뭐 여러분들 받고 이제 그러긴 하겠지만서도.
아유, 야는 저기 마누라한테 저기 뭐 삼백만 원짜리 운동화 사주고 갔는데. 네가 사준 거야, 저기서 산 거야?
어? 언제?
샤넬 운동화.
아, 그런 거야, 뭐.
네가 산 거, 네가 산 거야? 아니면, 아, 그러니까 사준 거야, 저기서 산 거야?
그거야, 뭐. 아이, 그런 거야, 뭐. 자기 알아서 사지.
그러니까 다 네가 번 거잖아.
그치, 어, 다 내 돈이지.
네가 번 걸로 가면 카드로 저수시간 그냥 마음껏 그냥 사는 쓰는 거야?
음, 그럼.
어. 사고 나서 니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치, 이야기는 하지. 어, 샀다고.
나 샤넬 샀다? 이렇게?
음.
하면 네 뭐라고 하는데?
아, 잘했다 그래, 그냥. 음. 잘했다 그래.
<laughs>
어. 아니, 아니, 진짜로.
아, 샤넬 삼백만 원짜리 샀는데 어 잘했어.
음.
아, 이렇게?
음, 나는 막 그, 막, 막 돈 쓰는 거 갖다가는 막 뭐라고 안 해.
나도 그게 잘 안 되는데.
근데 좀, 좀 너무 무리해서 쓴다. 그럼 이제 그때 그럴 때는 이제 좀, 야, 요즘 좀 돈벌이도 좀 시원치 않고 하니까 좀 아껴 써라.
<laughs> 어.
응? 어, 우리 딱 그 정도만 하지. 음, 막 그거 하나하나 막 다 너 이거 왜 샀어? 어, 이 년이 이거 이씨 내가 이거 벌려고 얼마나 내가 술을 몇 병을 먹고 막, 음, 막 그렇게까지는 예, 안 하죠.
영자 별명이 인간 샤넬 위례제니가 된 데에는 광우의 피땀 눈물이 숨어 있었다.
근데 와이프들한테는 또 별명이 다 틀리긴 틀리더라. 요즘에 우리 와이프도 가더라. 내가 월요일마다 그 피부과에 다니거든. 와이프랑 같이 병원 다니는데 와이프가 요즘에는 자기랑 같이 함께 하는 것 같다.
음,
나한테 장문의 카톡이 왔더라. 아유, 내가 방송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뭐라고?
자기가 요즘에는 정말로 어, 아니, 사는 것 같아. 옛날에 숨 막혀, 어, 옛날에 숨 막혔는데 대구 있을 때는.
아, 사람 사는 것 같다고? 음,
지금은 사람 사는 것 같아.
그래.
내랑 같이 좀 다니고 아침도 우리는 집에서 밥을 안 해.
어, 왜?
음. 밖에서 다 먹어.
아, 아 진짜? 아, 애들, 애들도?
음, 아유. 아니, 애들은 저기 아침은 원래 안 먹잖아.
어? 음, 음, 음.
어린이집 가서 먹으니까. 아, 진짜 아침부터 빕스 갈 때가 많아.
아침부터 빕스를 가?
<laughs> 그러니까 뭐, 뭐 육개장집 가거나 뭐 이십사 시간 열린대.
음,
내가 밥 해달라는 소리도 잘 안 하고. 한 번씩 내가 뭐 볶음밥 해달라 하지 뭐. 그냥 김치 볶음밥. 그냥 김치 넣고 그냥 고추장 넣고 그냥.
음.
아니면 그냥 뭐 라면 먹고. 나는 뭐 먹는 거는 안 따지니까.
그래도 또 집밥이 좀 나름 좀 좋긴 한데.
집밥이 와이프가 한 번씩 이래 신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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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내가 목이 안 좋으면 얼마 전까지 목이 안 좋았으니까 뭐 도라지 즙이나 뭐 이런 것도 해주고 하지.
음, 음.
근데 그 모든 그게 중심이 초점이
어째 밖이랑 다르게 집에선 영 찬밥 신세인 듯한 영포티 아재들.
잠깐만.
와.
아, 다 먹었는데. 한 병은 더?
그래 그래 그래.
음, 딱 한 병은 더.
얼마 있는데?
어. 사장님, 소주 한 병만 더. 예.
어, 어디 갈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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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음,
근데 왜 술을 와? 이제 한 병 먹잖아.
두 병 먹었지?
그래, 이제 두 병인데.
어, 딱 어, 여기서 어, 세 병 뭐. 음.
최고급 참치를 앞에 두고 조금 사리는 듯한 주당 광우.
아우, 어우, 우리 뭐 그때 뭐 여기서 우리 둘이 먹고 뭐 바 거기 간 거 뭐 진짜 뭐 별거 없었는데? 응?
재미 하나도 없다. 이 사바라마 그게 바에.
아니 근데 애새끼들이 왜 자꾸 그놈의 빠빠는 아주 씨, 괜히 어, 그 왜 그래?
아유, 저 의미 없다 그게 바. 가격만 졸라 비싸고.
음,
아유, 그 가격이면 강남이야, 강남바야.
음, 왜 그러면 바, 바 얘기는 왜 그렇게 많이 해?
그래, 그 의미 없다. 그거 재미 하나도 없다. 그거.
어?
지난번에도 이 차로 근처 토킹바에 갔던 광우와 닝구.
지코야, 내 한마디 하는데 저녁에 방송 켜라. 새벽에 방송하지 말고. 나도 니한테 그 하고 싶은 말이고. 새벽에 왜 저기 방송을 지코야 켜는 거야?
아 근데 우리는 이게 항상 그래. 방송 시간이 한 번 하면은
네가 데이터가, 데이터가 더 잘 나올 수도 있는데 왜 그 새벽에 그, 어, 켜는 거야?
알지? 근데 우리는 좀 그런 거보다도 방송을 한 번 하면 좀 오래 하는지라 또 그러다 또 마지막에 좀 이렇게 또 술 한 잔 또 많이 먹고 이제 이러고 하면은 음 계속 좀 방송 시간이 좀 어 약간 뒤죽박죽하지. 방송을 좀 일처럼 하는 게 아니라 좀 방송을 그냥 생활처럼 하지. 뭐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방송하고 해서 뭔가 방송처럼 딱 뭐 이렇게 임팩트 있게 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방송이 내 삶의 일부분인 양, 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그래서 내 방송 좀 오래 보고 하는 애들은 뭐 막 다 그런 걸 알지.
잠은 그러면 저기 집에서 자나?
어?
그 스튜디오는 거기서 잘 때도 있고.
어, 어. 아니야. 원래는 맨날 집에 가서 자지.
원래는 자는데 요즘에는 뭐 안 들어갈 이유가 있나?
아, 아까 얘기했잖아. 한 이틀 전에 쫓겨났다고.
아, 원래는 집에 들어갔는데?
아, 원래 어, 집에서 한동안 어, 잘 있었지.
원래 들어갔는데? 아.
어, 근데 요즘 한 스튜디오에서 한 이틀 잤어요. 예, 이틀 잤어.
야, 나는 그래 보면 마누라 바로 전화 안 보던데. 싸우고 나가서 나가는 건 괜찮은데 안 돌아와 보면 바로 그냥 뭐 진짜 바로 전화 보더라. 전화 가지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화가 풀릴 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사무실 와서 조용히 있어야 돼.
음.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좀 잘못한 건 없어요.
근데 재수 씨가 무턱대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닌가.
음, 아니 그래.
니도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어? 집에 못 들어가는 거지.
아니 그 아니야. 나는 그게 성질을 알기 때문에 어
그래도 네가 떳떳한데, 네가 잘못한 게 없는데.
떳떳한데도 걔는 좀 한번 오해를 하면은 조금 음 그런 게 있어서.
사실 광우는 최근 옷에 화장품을 묻혀 들어가는 큰 실수를 하고 말았다.
그때 볼 때는 재수 씨가 아유.
음, 아 근데 진짜 세멘가루였어요. 아니면은 그때 좀 이렇게 섭이랑 뭐 다른 애들이 있어서 근데 그 새끼들은 술 먹으면은 막 나한테 안겨 술 취하면은. 근데 요즘 그 남자 비제이 새끼들 막 얼굴에 막 파운데이션이고 뭐 뭐 비비크림이고 씨씨크림이고 다 바르고 다니거든. 어? 근데 걔네가 이렇게 한 번만 여기 탁 이래도 음, 음.
아, 야. 그러니까 재수 씨가 그 냄새가 났구나.
아니 냄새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이거 이제 이거 묻어 있으니까 거기서 냄새가 안 나면 다행인데, 약간 좀 뭐 이제 냄새도 나고 하니까 재수 씨가 오해를 했구나.
음, 음,
근데 뭐 남자들도 그럴 수 있으니까, 그지?
음,
어, 남자들도 얼굴에 화장하고 또 얼굴에 햇님 하면서 못, 어, 이래가 못 될 수 있으니까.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음,
근데, 음, 나도 뭐, 그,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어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 이상하게 나는 개새끼들이 아니 아니 좀 뭐 동생들이 막 나한테 막 아유 형님 막 하면서 막 괜히 막 안기고 막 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상하게. <laughs> 그럼 뭐, 나는 이제 안기고 하면 바로 받아보고.
막 술 취해서. 음,
서바르면 뭐, 어디 안기노? 마! 안길 생각도 안, 안 하지. 아, 막 못하지.
음, 그치.
광우가 약간 성향이 바이 쪽이라 오해를 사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음. 지금은 이제 좀 그거 있으면서 방송만 오래 하면서 이제 좀 반성의 시간 갖고 있어야지. 뭐, 아니, 제가 잘못한 건 없지만요. 그걸 그렇게 오해하게끔 만든 것도 잘못이라면 잘못이니까.
그래, 뭐, 재수 씨가 오해하는 또, 또 부분도 있으니까.
예.
지코 그래도 요즘에 열심히 합니다.
음.
어? 재수 씨.
아유, 그럼 진짜 열심히 살지.
지금 뭐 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지만은, <clears throat> 이게 정말로 계속 게임이 돌아가고 있어.
음. 음, 어유 그럼.
어, 이게 뭐 신경이 계속 이것도 게임도 보고 있는 거야. 옆에서 계속 돌리고 있잖아.
음,
한 번씩 뭐 술은 먹을 수 있겠지만, 그래, 요즘에 뭐 좋잖아.
그럼 이게 맞는 거지.
가정이 있는 영포티들에겐 말 못할 비애가 있다.
그래, 다음 나가자. 나가서 담배 하나 피고.
어, 어, 나가자, 나가자. 응. 어, 예, 예. 사장님 얼마예요?
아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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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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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게 잘 드셨어요?
아, 아니.
아, 아, 왜 이래?
저 자주 드릴게.
예, 예, 사람 참.
천천히 드시라니까. 다 끝났습니까?
예?
다 드셨어요?
예, 예, 예. 아유, 잘 먹었습니다.
많이 남았는데 천천히 드시죠.
예.
아,
그래도 인천까지 와준 광우에게 닝구가 비싼 참치를 사려나 본데.
뭐야. 야, 최고야.
어.
계좌번호요? 계좌번호.
아니, 계좌번호 주세요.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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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계좌번호를 왜?
아니, 아까 그 게임하는데 다 넣었다.
어?
예, 아니, 방송, 아니, 방송 좀 하고 있는데, 아, 잠깐만.
계산을 하러 간 닝구가 갑자기 횡설수설하기 시작하는데.
음. 음.
아니, 지금 은행 지금 망합니다.
음.
아, 저 카드 줘봐라. 나 사십 분 해야 되니까.
어, 그래.
야, 저거, 저, 신고.
어, 잘했어, 잘했어. 음.
야, 방송 안 끊었지?
음. 어, 방송 안 들었지.
어, 계산하고 온나.
어.
<laughs> 빨리 하고 온나. 이거 내가 사줘야지, 수만 원.
음, 아유, 그래.
뭐, 누가 사고 할, 그게 뭐 있노? 어? 예, 잘 먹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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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예, 예. 예. 아니, 니 저거라, 내 양주 하나 시켜주고 갈게.
벌써 뭐 다. 어?
가라. 저, 아니, 아니, 가. 빨리, 빨리 가라.
에이, 그걸 왜 그래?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원래 여러분들, 음.
보는 사람이 있어?
어?
오늘 어디서 자?
응?
어디서 자?
나?
오빠 결혼했다 그랬나?
어?
결혼했다 그랬나?
어?